숨어 있어.
내렸다 차. 바로 죽었어.
어, 기지.
오, 하나 접근, 왼쪽에 하나 접근한다.
자,
다시야 이쪽으로 온다.
정면.
어, 어디, 어디, 어디. 어, 팔 배율도 있네.
아, 저기 있다. 백오십에 가까운, 백오십에서 살짝 왼쪽 쪽.
바로 죽었어.
돌, 바로 뒤.
아, 다행이다. 어, 나왔다,
숨어
와, 이거 완,
나왔어.
있는 게 나와.
박선 나왔어.
까만 집. 자, 말해줬어.
두 명, 두 명 다 거기 있어. 두 명 다, 어, 그 앞에 안전지역 있는 집 그쪽에 있어.
어. 제키 거기. 어, 거, 거 집 모퉁이에 있어. 근데, 아, 거, 아니, 아니야.
어, 어, 어,
어, 저쪽에.
이존 시켜, 자리 시켜, 이존 자리 시켜.
어.
어, 어, 나 쏜다.
어, 이종인 다 볼 수 있잖아.
어, 반대로 한 명 돌았어. 반대로 한 명 돌았어.
도로로
나,
어, 봤, 봤어, 나왔어, 나왔어.
나왔어.
어, 나 쏜다. 둘 다, 셋 다, 셋 다.
됐다.
나, 나 쏜다.
이성 그냥 어그로만, 어그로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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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면 될 때, 어,
하나, 엎, 둘, 둘 엎어졌어. 하나 남았어.
하나 남았다.
바닷가로 뛴다. 하나. 박성 그냥 줌에서 천천히 쏘면 될 것 같아.
어, 하나 기절. 또 하나 있어, 아직. 바닷가 하나 기절. 저기, 나 쏜다.
이거 문제 아닌데.
나이스.
오케이.
아이씨!
<laughs>